잘 어울린다, 니네.
응, 밀크 잔다. 목베개 해줬잖아.
<laughs> 팔백이겠지.
아, 목베개가 아니구나.
호크야, 얘 누구야? 얘 누구야? 코 엄청 바빠졌어. 얘 누구야, 호크야? 어. 별소리를 다네. 무슨 소리야, 밀크.
뭔가 엄마 고양이 노릇 아니야?
그런가?
진짜로 무는 게 아니야?
걱정하는 건가, 돌봐주려고? 진짜 희한하다. 걱정되나 봐. 어. 어머, 애기 고양이라 생각하나? 어. 난리 났어. 어떡해, 우리 밀크 안절부절. 어떡해, 어떡해. 어, 그랬어.
도움을 청하는 거야.
어, 웬일이야, 그런 거 같아, 왠지. 뭉클해. 모성 본능인가? 어, 애기가 엄마 찾는 소린가, 이게? 어야, 아가. <laughs> 이거 왠지 감동적인 <laughs> 이 분위기는 뭐야?
감동적이야. 밀크가 또 출동.
진짜 희한하다.
아이고, 밀크야.
물어지질 않나 봐. 목 뒷덜미를 물잖아, 고양이들은. 밀크야, 저 불쌍해? 어우.
울음소리가 서글픈가 봐.
꾸꾸도 지금 관심 있어.
응, 밀크.
응?
꺼내, 꺼내, 꺼내.
어야. 상자 만났지 또. 상자 만났어. <laughs> 들어가.
진짜 엄마랑 딸 같지 않아?
잘 어울린다 니네.
응, 밀크 잔다. 목베개 해줬잖아.
<laughs> 팔백이겠지.
아, 목베개가 아니야. 한 번 가봐.
이웃가잖아.
배경음악.
이웃.
배경음악.
콩아. 어, 엄마야, 엄마지. 헉, 저리 가래. 어머. 비켜봐. 어. 자기들끼리 혼났어. 좀 신기하다. 음. <laughs> 너무 신기하다. 밀크야, 너무 사랑스러워. 음. <laughs> 이유가 자세 어떻게 바꾼 거야?